시를 하나 읽어드릴게요. 오래 보아야, 아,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어제 그 티비에 나태주 시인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이 시가 가장 유명한데 너도 그렇다. 요 문구가 그 나태주 시인이 하는 말이 이게 신이 내려주신 복이었다. 이, 이 문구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거기까지 끝났으면 흔했는데 너도 그렇다. 이게 마음에 딱 와닿는 것 같아요. 우리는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나를요, 내 가치는 타인이 평가하는 그, 그 기준이 아니에요. 존재 가치가 귀한 존재가 우리 자신입니다. 인간의 존재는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고요. 하나님의 숨결을 넣어 생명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비록 흙이 없지만 하나님이 생명, 생명을 넣어주셔서 생명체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생명체는 귀하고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한 생명이에요. 그 생명은 뭐 높은 가치가 있고 낮은 가치가 있고 이거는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이 만드시기 때문에 귀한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은혜로 탄생한 것이 우리 몸이라는 거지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숨결을 가진 귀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생명을 받은 존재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인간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신의 숨결을 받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두시니라 했어요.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두다라는 히브리어 심이라는 단어는요, 놓다, 배치하다, 맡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동사는요, 그냥 단순하게 턱 갖다 놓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정하고 맡겼다, 책임을 맡겼다라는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거기에 목적을 가지고 놓여진 존재예요. 뭐 인간이 선택해서 나 여기 있겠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임명하신 거예요. 에덴 동산 잘 만들었으니까 너희 잘 구경해봐, 이게 아니에요. 관리자로서 세우셨고 또 예배자로 제사장으로 거기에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을 거기서 잘해라 못해라 이거는 두 번째 문제고요. 하나님이 거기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놓여진 존재라는 거예요. 맡겨진 존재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어, 더 넓게 우리의 삶의 터전은요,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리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놓여진 존재라는 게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이 맡겨줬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래서 나는 주인이 아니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또 시키는 일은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이 누군가가 일을 맡겨주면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이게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맡겨진 존재, 놓여진 존재가 주인 행세하는 것, 그걸 우리는 사기꾼이라고 하잖아요. 또 놓여진 존재가 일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해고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관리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우리에게 맡겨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자유가 있지만요, 사실은 책임이 있는 자유예요. 그리고 두시니라라는 이 단어는요, 십오 절과 연결이 되는데요. 이게 우리가 맡겨진 존재라는 말씀을 더 명확하게 말씀해 주세요. 십오 절 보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경작하며 지키게 했어요. 조금 더 와닿잖아요. 여기서 경작의 히브리어 단어도, 단어 아바드라는 단어도요. 여기에 의미가 경작하다는 뜻도 있지만 섬기다, 예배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산을 가꾸고 동물 이름을 주어주고 뭐 그런 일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역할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질서를 잘 관리하고 온 땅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역할이었어요. 온 땅이 하나님을 섬기고 창조의 질서에 답, 질서를 유지하는데 그것을 잘 하라고 에덴 동산에 아담을 거기 두신 거예요. 우리가요, 그렇게 아담이 그렇게 맡겨진 것처럼 세상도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진 존재예요. 관리자인 것이죠. 아담을 동산에 두신 것이 아담이 잘생겼고 뭐 일 잘해서 거기 턱 두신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우리가 뭐 잘나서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주셨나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부르셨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하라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그러니까 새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천이십육 년 또다시 우리가 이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어요. 여기에 이 세상에 두셨어요. 뭐 가정이든 교회든 직장이든 삶의 터전이든 거기에 두셨어요. 그 삶의 터전에서요, 주인 행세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서 뭐 누가 좀 날 알아준다고 잘난 체하고 또 뭐, 뭐 권리 찾아라고 누리라고 하나님이 거기에 두신 게 아니에요. 거기에 놓여진 이유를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요, 그곳을 예배의 터전으로 만들으라고 부르셨어요. 직장이든 삶의 터전이든 가정이든요. 거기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하라고 우리를 거기에 맡겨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맡겨진 자로서, 관리자로서 맡겨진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맡겨진 존재라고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누구에게 여쭤봐야 됩니까? 주인에게 여쭤봐야죠. 하나님께 내가 여기서 관리인으로서, 하나님 여기 놓아, 놓여, 놓여진 존재로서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합니까? 주님께 여쭤봐야죠. 여쭤보는 게 기도잖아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주님께 물어보는 한 해가 되자고요. 이천이십육 년을 그렇게 한번 주님께 여쭤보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뭘 하든지, 너도 뭐, 뭘 먼저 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님께 여쭤보자고요.
그리고 구 절 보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우리는요, 선택하도록 창조되었어요. 동산 중앙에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중앙에 뒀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생명나무라고 해서 그냥 불로장생의 나무라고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흙으로 아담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입으로 후, 루아흐 해서 생명을, 생명을 넣어주셨잖아요. 아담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에덴 동산에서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살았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걸 생명나무를 먹을 때마다 생각했을 거예요. 또, 또 하나의 나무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스스로 선악을 구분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어 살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두 나무를 두셨는데 이 상징이 있는 거예요. 삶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 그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생명으로 의지하고 살 것인가, 내 판단을 생명으로 살고 살 것인가, 이거예요. 여러분은 무엇을 생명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두 나무에 대해 아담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성경 보세요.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라고 생각하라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의 동산 중앙에 두 나무를 두셨는데 선택할 수 있게 하셨어요. 선택할 수 있게 하셨어요. 그런데 어찌 보면요, 지금도 우리는 먹지 말라고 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탐하고 그것을 먹고 있는지도 몰라요. 스스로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자고요. 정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삶이 하나님을 생명으로 생각하고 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주인공이 되었고 내가 성공해야 되고 내가 노력하면 된다라는 그 마음으로 열심을 내는 삶은 아닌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지금도 두 나무를 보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선택해요. 하나님을 생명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라 내 자아의 결정이 중요하고 내 경험이 중요하고 그 경험을 의지하고 살 것인가? 그 순간의 선택에 살고 있어요. 아담은 결국 아담과 하와는 자기의 욕심을 선택했어요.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가지고 선택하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지금도 생명나무를 열매를 먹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기를 원하셔요. 근데 그거를요, 이렇게 해라 그게 아니라 선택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관계를 원하세요. 깊은 관계를 원하셔요. 로봇처럼 기계적이고 획일적인 관계를 원하신 게 아니에요. 너 이거 잘못했으니까 벌 받아, 이게 아니에요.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생명나무를 바라보기를 기회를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인간을요, 관계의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로봇 같은 관계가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고 계셔요. 그래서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며 우리를 기다리고 나를 바라봐라. 생명나무를 먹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인간은요, 그렇게 관계의 존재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지만 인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뭐 단편 예인데 뭐 이십삼 절 한번 보세요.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니라 하니라. 어, 인간의 태생이 존재가 이제요, 그 관계 중심이라고 어, 보는 관점이 이게 심리학적으로 보면요, 이, 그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이십삼 절 보면 이 관계가 아주 깊지 않은 단계인 것 같아요. 아담이 여자를 부를, 부를 때 뭐라고 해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니, 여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당신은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요. 그러면 감동이 있습니까? 감동이 있나요? 그 쇠뇌돼서 그런 거 아닌가? 이거는요, 일차원적인 해석이에요. 일차원적인 해석이에요. 여자의 복잡한 심리에 비해 너무 일차원적인, 그냥 내, 내 살을, 내 갈빗대를 가지고 만든 존재라는 거를 다르게 그냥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 심리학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그냥 여자의 존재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어, 갈빗대로 만든 존재, 돕는 배필, 뭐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서로 알아가지 않았다는 거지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그거를 전했잖아요. 저거 먹으면 안 돼. 그랬는데 여인은 어떻게 해요? 자기의 결정, 자기의 생각대로 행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서로 관계가 깊지 않았다. 서로 신뢰가 그렇게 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하나, 그렇게 둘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이 왔다는 걸 잊고 살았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단절되고 인간과의 관계도 깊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의 단절되니까 인간과의 관계도 깊지 않았고 그 결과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단절되면 죽어요. 인간과도 단절되면요, 여러분 살 수 없어요. 결국 아담과 하와는 자기 자신의 선택에 선택을 하고 그 결과로 행했어요. 우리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부터 오는 그 생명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이시고요. 성경 말씀이고요. 성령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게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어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어디에서 왔구나. 내 생명이 어디에서 왔고 나는 어떤 존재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존재를 깨달을 때 그때 가만히 있어도 범사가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한 일이 만들어야 되고 억지로 쥐어짜고가 아니라 존재 자체에서부터 이미 우리는 감사의, 감사의 의미를 찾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고개를 들어서요, 이제 생명나무를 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셔요. 생명나무를 먹어라. 하나님이 생명이다 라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요, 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럽고요. 탐스럽게 만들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것 같고요. 부자 만들어줄 것 같고요. 인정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 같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생명을 먹지 않으면 우리는 죽어요. 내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살아갑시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에 우리가 집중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만족해보자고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이신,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흙과 같은 우리에게 주님의 숨결을 불어넣어 주셔서 오늘도 살아 숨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받은 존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우리를 놓아주시고 맡겨주셨는데 최선을 다하여 나에게 맡겨진 모든 부분들에 열심을 다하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한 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한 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며 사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몸이 아프고 또 치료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자립 청소년들에게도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